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금이 14년 7월 31일이고요. YC 들고 와봤습니다. 일단은 YC 오늘 한 번 더 19,180원짜리 고가 자리를 뚫어주려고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일단은 제가 이틀 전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YC 우리가 일단은 19,000원에 매도를 하고 나서 한 번 더 살펴보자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오늘 이제 19,240원, 네, 이때 고점이었죠, 여러분들. 29일날 고점이었던 240원을 돌파해주면은 강하게 상승분 나와주면서 한 번 더 2만원 돌파할 가능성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영상의 핵심 내용은요, 삼성의 HBM 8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헤드앤숄더일지 아니면 고가 돌파 자리일지 한 번 더 체크해보고요. 세력은 현재 매도하고 나갔는지 아니면 아직도 존재하는지에 대한 그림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YC 일단 바로 보겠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두 가지 시나리오를 제가 말씀드렸었어요. 헤드앤숄더를 만들면서 19,000원짜리를 만들거나 아니면은 이 자리를 돌파해주면서 아예 고점을 뚫어주는 그림을 예상했었는데, 그 두 개의 공통점이 뭡니까? 19,000원은 온다는 소리였죠. 그래가지고 저희는 일단 19,000원짜리의 비중을 80%가량 매도를 한 상태인데요. 나머지 20%를 이제 어디서 매도할지에 대한 그림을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오늘 주가의 상승 주된 요인은 삼성전자의 HBM 5세대가 8월에는 이제 승인이 될 것이다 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엄청난 주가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좀 눌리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볼 건요, 지금 여기서 눌리지 않고 한 차례 더 급등하는 그림을 만들어주는 차트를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일단 이 자리에서 오늘 한 번 더 고점 자리에서 거래량 터진 거는 맞습니다. 만약에 이대로 주가 하락으로 끝이 난다면은 우리는 무조건 나머지 물량 매도하고 나서 한 번 더 밑에서 잡은 이후에 말씀드렸던 21,000원 위로 매도할 예정이에요. 그런 그림을 제가 그려갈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우리는 신규 타점을 잡기보다는 일단은 들고 있는 비중부터 정리를 잘 해보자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현재 이런 그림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YC는 어쨌든 간에 삼성전자를 엮이면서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일 수밖에 없지만은 최근에 이 하락대 있죠, 여러분들. 하락대 나온 패턴 자체가 이게 헤드앤 숄더인지를 우리가 확실히 아셔야 된단 말이죠. 일단 오늘 19,240원짜리를 못 넘는다면요, 헤드앤숄더 확정이기 때문에 주가가 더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 19,240원을 넘어가는 이런 봉이 나온다 하면 뭡니까? 한 번 더 주가 상승이 일어나면서 어떻게 이제 고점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요, 제이스한테 빠르게 우리 상담 받으시면서요, 우리 신규 타점과 매수가 매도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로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여러분들. 네, 4920-3948 제 개인 번호로요. Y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관련 정보, 일정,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남겨드릴 겁니다. 이 부분을 우리는 받아 가보셔야 돼요. 최근에 삼성전자에 대한 기사가 나오면서 찌라시니 뭐니 가짜다 아니다 이런 게 진짜 많았잖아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주가의 급등락이 좀 심하게 일어났던 적이 좀 많았었는데요. 지금보다 이제는 진짜로 여러분들 삼성의 엔비디아 퀄테스트 통과, 그 다음에 HBM이 이제 5월달에는 8월달에는 승인 날 것이라는 기사 봤을 때 뭡니까? 실제적으로 통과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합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YC에 대한 주가 또한 한 번 더 기대감으로 여기를 뚫어주기를 저도 한 번 더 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보다 같이 기다려보면서 어떻게 제이스한테 상담을 꼭 한 번씩 받아보자라는 말씀드리면서 어디로 4920-3948로 네, Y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 YC 네, 좀 이어서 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의 YC에 대한 수급을 보시면요, 외인과 기관의 물량이 엄청 강하게 들어온 걸 알 수 있어요. 제 YC는 뭐 보자 했습니까, 여러분들? 외인의 수급을 우리가 가장 강하게 지켜보자 설명드렸었는데 이때 66만 주를 매수하고 뭐예요? 이때 하락 때 60만 주를 매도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보다 21만 주 가량 매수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한 번 더 주가 상승에 대한 요인을 끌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수급 봤을 때보다 아직까지는 우리는 버틸만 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여러분들? 현재 자리에서는 한 번 더 주가 강하게 솟아 올라주기 빌면서 뭐 해야 된다? 우리는 지금 당장에 18,450원 분봉상에 이렇게 지지라인에 걸려있는 상태인데요. 여기서 지지라인에 걸치면서 어떻게 주가가 N자 파동으로 강하게 한 번 더 올라가기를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이런 내용 보시면서 항상 느끼셨을 거예요. 과연 YC를 제이스는 언제부터 찍었길래 이렇게 강력하게 말을 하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YC라는 주가 자체를 원래는 이 자리에서 네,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 주면서 좋은 그림을 만들어 줄 줄 알았지만은 한 번 더 주가 하락세가 나왔어요. 이때 뭐가 겹쳤냐면은 엔비디아 주가 빠지고 여러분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빠지기 시작하면서 한 번 더 반도체 관련주들의 뭐야 전체적으로 주가 빠지는 모습이 나왔었는데요. 현재 자체보다 우리는 조금 더 기다려보면서 주가 수익 낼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어디로 4920에 3948로 어떻게 네, Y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신규 타점이랑 매수가 매도가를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아시겠지만요, 여러분들 현재 이런 식으로 주식 소통방을 하나 운영 중에 있습니다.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우리 유튜브 설명란을 보시면은 바로 들어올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놨으니까요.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설명란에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오늘 YC 한 번 더 급등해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방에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네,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195분, 197분가량 계시는데 많은 분들과 함께 하면서 한 번도 이탈이 없었다는 거 인지하시겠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